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우리 반려견하고 산책 중에 한번 유튜브 찍어볼까 합니다. 아, 연습 유튜브 동영상 찍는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음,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면 아, 중개업을 하면서 만난 고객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어, 가지고 계신 물건은 좀 더 음, 높은 가격에 어쨌든 팔고 싶고, 그리고 이제 어, 사고 싶은 물건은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기를 다 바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더라도 음, 가지고 있는 물건을 정리 못 해가지고 선뜻 매수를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 건데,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까워요. 음, 마음에 들면 음, 조금 과감하게 선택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텐데 아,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제 입장에서도 물론 좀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좀 그럴 땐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들고, 그리고 이제 그 나는 꼭 이렇게 이런 물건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음, 이제 오천 세대 단지였는데 어, 산 쪽에 있는 세대는 음, 좀 아파트 입구에서 걸어가기에는 좀 먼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음, 사람들이 이제 그 별로 선호하지도 않고, 그리고 가격차도 조금 이제 낮게 좀 이렇게 있는 책정돼 있는 그런 물건이었는데 어, 그 고객분은 음, 꼭 산 쪽이었으면 좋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를 물어보니 눈 뜨면 초록초록한 자연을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물건보다는 그러면 요즘 아파트 단지 그 조경이 굉장히 조성이 잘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층은 어떠냐고 이제 긴 이야기 끝에 말씀드리는, 아, 그러면 저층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사실 저층 세대에 한번 살아보시면 창문으로 이제 조경 이렇게 보면 주택 산지, 단지에 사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많은 물건들도 한번 좀 보시고, 내가 좋아하는 물건이 꼭 이거라고 이것만 먼저 선택하시지 마시고 한번 두루두루 한번 보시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반려둥이하고 산책하면서 유튜브 영상 남겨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